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낭독 시간입니다. 창세기 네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사랑의 언약을 세워주신 하나님. 말씀은 2장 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를 기록하게 된 1차적인 목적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의 역사를 알려줌으로 자신들의 정체성을 깨우쳐 주려는 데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깨우쳐 줄 수가 있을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는 1에서 50장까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만 이는 아주 오랜 후대에 되어진 일이고 창세기의 원저자는 내용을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문단을 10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히브리어로 톨레도트라고 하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내력, 계보, 족보 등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문단 나누기는 아래와 같습니다. 1. 천지 창조의 내력 2장 4절. 2. 아담 자손의 계보 5장 1절. 3. 노아의 족보 6장 9절. 4. 노아 아들들의 족보 10장 1절. 5. 셈의 족보 11장 10절. 6. 데라의 족보 11장 27절. 7. 이스마엘의 족보 25장 12절. 8. 이삭의 족보 25장 19절. 9. 에서의 족보 36장 1절. 10. 야곱의 족보 37장 2절. 이렇게 10개의 톨레도트로 나눈 것은 독자들에게 구속사의 계보를 보다 분명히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의 족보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창세기는 10개의 톨레도트로 되어 있습니다만 또 하나의 톨레도트가 신약성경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세계라는 말은 톨레도트라는 뜻이죠. 이것은 마태복음 1장 1절, 신약성경 처음에 첫 구절이 바로 이 톨레도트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개역성경에는 이 세계를 갖다가 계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시작된다는 것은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엄위하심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예, 이처럼 창세기에서 기록된 계보는 다름 아닌 메시아 그리스도의 족보로 귀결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2장 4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 천지에 창조된 내력이 이러하니라로 시작된 첫 번째 톨레도트 2장 4절에서 4장 26절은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 다른 씨로 셋을 주시는 데까지입니다. 앞으로 살펴보게 되겠습니다만 문단 나누기는 구속사에 있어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 중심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톨레도트에서 하나님의 칭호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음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1장에서는 호칭을 모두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2장 4절 이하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여호와로 계시하여 주신 것은 언제 어디서입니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셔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 3장 10절에서 말씀하셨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혼이라 하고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15절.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여호와로 부를 때에는 구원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일컫는 것이 됩니다. 모세는 창세기의 1차 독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가 동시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언약하시고 그 언약하신 바를 지켜주시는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2장의 대지는 줄거리는 1. 하나님을 처음 지으신가 그때의 상황 4절에서 7절을 말씀하고 있고 2. 그 사람을 두시기 위하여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것 8절에서 17절과 3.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짝지어 주시는 18에서 25절 등 천지 창조로부터 중심점이 사람에게 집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아담은 개인 자격이 아니라 인류의 조상으로서 인류를 대표하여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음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무엇으로 관계가 성립이 되는 것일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유지되느냐 또는 파괴되느냐 여부는 무엇에 달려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언제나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상고할 때 각 시대 사람들이 무슨 언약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는가를 인식한다는 것은 중대한 요점이 됩니다. 이는 구원과 관계가 되는 사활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1. 1장에서 2장의 기간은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라 하는 언약하에 있었던 시기입니다. 2. 타락 후부터 아브라함까지는 원복음의 언약하에 있던 시기고, 3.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아브라함 언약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던 기간이고, 4. 다윗부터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는 다윗 언약하에 있던 시기이고, 5. 그리스도가 오심으로부터 오늘날까지는 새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유념해야 될 점은 원복음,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이 별개의 것이 아니라 새 언약으로 성취하기 위해서 추진해 오신 동일한 언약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이 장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하나님께서 아담과의 관계에서 하나의 언약을 맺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언약의 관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16에서 17절. 아담과 하와는 이 약속만 지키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본문에는 언약이라는 말씀이 명시되어 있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호세아 6장 7절에 보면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내게 패역을 행하였느니라 하고 아담과의 관계가 언약의 관계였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언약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왜 만드셨는가? 그런 언약은 주어지지 아니하셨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언약이 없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믿음도 성립이 되지 않음을 잊지 마십시오. 언약이 없다면 하나님과의 교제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그 언약을 주심이 없었다면 아담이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순종하며 복종하는 여부를 무엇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까? 먹지 말라는 명령이 주어졌을 때 비로소 관계라는 줄이 이어졌고 그에게는 이 관계, 즉 언약의 줄을 계속 유지, 순종이라는 뜻이죠. 할 것이냐 아니면 끊을 것, 거역이라는 것이죠. 이 선택의 가능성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배우자를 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많은 사람을 만날 수는 있어도 아직까지는 남남입니다. 누군가와 언약을 하고 약혼한 사이임을 공포함으로 비로소 두 사람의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 후로는 남자는 그 여자만을 사랑해야 되고 그 여자는 그 남자만을 알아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하나님의 언약의 줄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언약 밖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것이 이방인이었을 당시의 우리의 상태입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그래도 좋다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언약은 지키기에 어렵다거나 가혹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반반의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전부 대 하나와 같은 상징성이 있었을 뿐입니다. 당신은 결혼할 때 하나님 앞에서 부부가 될 것을 엄숙히 서약하셨을 것입니다. 설마 하니 그 서약을 가혹한 것이요 나를 올가매기 위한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겠지요? 그래도 첫 언약을 맺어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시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선악과를 독이 든 과일인 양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라고 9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것은 다른 나무와 별 다름이 없는 보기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과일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과 교제를 계속 유지하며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것이요. 만일 언약을 파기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이 되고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나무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느냐 먹지 않았느냐 하는 행위 이전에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하는 믿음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언약의 관계라는 말은 곧 언약을 믿는 믿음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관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느니 히브리서 11장 6절.
하나님께서는 아담 하와에게 요구하신 것은 믿음이었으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신구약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는 오직 믿음의 관계입니다. 시편 78편에 보면 저희가 광야에서 그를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고 40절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 반항하며 슬프시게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저희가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저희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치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36절에서 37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자신을 너의 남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54장 5절과 예레미야 3장 14절. 사랑하는 남녀가 하나님 앞에서 부부 될 것을 언약할 때 그 언약은 가혹한 것이거나 괴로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피차간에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사랑하겠다는 언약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셨던 언약도 그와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사랑의 언약이었던 것입니다. 형제여, 형제도 하나님과의 언약으로 결속되어 있는 언약 백성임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과의 신실하신 언약에 대해 성실한 믿음으로 화합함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교제의 대상. 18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은 엉뚱하게 짐승들 이름을 지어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9절에서 20절. 하나님은 아담의 배필 지으심을 잊으셨단 말인가? 아닙니다. 아담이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 주었다는 것은 그들의 특성을 살펴보았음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는 아담과 사랑의 교제를 나눌 만한 배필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아담의 분신으로 하와를 지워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심은 <clears throat> 용의 주도하게 짜어진 구도로 보아야만 합니다. 즉 짐승의 기사 19절에서 20절을 사이에 두고 앞에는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가 있고 뒤에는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대칭을 이루고 있는 구도입니다. 아담이 짐승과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가 없었듯이 하나님께서도 짐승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의 교제 대상으로 삼으셨음을 나타내고 있는 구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이어야만 합니까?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관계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도 마치 남편과 아내의 관계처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관계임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너의 남편이니라 이사야 54장 5절, 예레미야 3장 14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만일 정절을 지키지 못한다면 어찌 됩니까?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많은 선지자 중에서 호세아를 통해서 아담이 언약을 어겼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고멜같이 되고 말았다는 말씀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이한 방법으로 아담의 아내를 지어주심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의 관계인 연합교리의 신비를 계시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 머리와 몸의 관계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눌 수도 없고 떨어질 수도 없는 연합의 관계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는 탄성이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2장 23절. 놀랍게도 우리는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가서 어린 양의 혼인계약이 이르렀다. 계시록 19장 6절에서 8절이라는 결혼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성경의 처음 부분에서 깨어졌던 일들이 성경의 마지막에 가서 회복되고 있음을 본다는 것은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2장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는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신 후에 그가 거처할 아름다운 낙원을 창설해 주시고 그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교제할 수 있는 배필을 짝지어 주시고 그들에게 사랑의 언약으로 결속시켜 주시는 참으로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아담, 하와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에덴에서 행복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2장 마지막 절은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25절. 이 말씀의 뜻은 부부 사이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무런 가리움이 없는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말씀해 줍니다. 행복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3장에서 벌어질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암시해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묵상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톨레도트에 대해서 말씀해 보십시오. 두 번째, 선악과가 언약과 관계됨을 아는 대로 설명해 보십시오. 세 번째, 아담의 배필을 기이한 방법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입니까?